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각하께 대하여 묵념. 바로. 예, 안녕하십니까. 어, 최대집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구일 이십 대 대통령 선거 일입니다. 어, 저는 오늘 어, 투표장을 찾지 않고 어, 우리 건국 대통령이신 우남 이승만 어, 건국 대통령 어, 묘소에 참배를 하러 왔습니다. 방금 참배를 마쳤습니다. 제가 어, 이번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예비 후보로 약 칠 개월 정도 활동을 하고 그리고 활동을 종료했습니다. 어, 대통령 본선거에는 출마하지 않기로 했는데 그 사유는 제가 다른 동영상과 글에서 어, 이미 밝혀놓은 바 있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는 말 그대로 과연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인가, 민주공화국인가, 자유민주주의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작동하고 있는가, 이것을 의심하게 할 만큼 어, 이해할 수 없을 정도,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어, 몰상식한 비정상적인 선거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투표하지 않기로 했고, 앞으로 어떤 정부가, 이재명의 민주당 사기 정부가 들어서든 윤석열의 국민의힘이 정권을 쟁취하든 모두 다 역사의 퇴행 세력으로 이미 규정을 했기 때문에 어, 앞으로 어, 새롭게 등장하는 비정상적인 잘못된 정권과 단호하게 투쟁을 해나갈 것이다. 그런 말씀을 우선 드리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어, 대한민국 건국은 말 그대로 기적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개인의 자유민주주의 어, 민주공화국에 대한 의지가 없었으면 아마 탄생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승만 대통령을 어, 한 기적적 개인, 기적적 역사적 개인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승만 대통령은 그럼 어떤 생각으로, 어떤 이념으로, 어떤 사상으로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싶었는가, 이 대한민국을 어떤 나라로 만들고 싶었는가 하는 점에 대해서 최근에 발간된 저서 몇, 몇 편을 중심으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우선 어, 기독교인으로서 기독교 원칙과 교리에 아주 충실한 기독교인으로서 기독교인의 박애, 평등, 그리스도의 무한한 사랑, 그 정신으로 이 대한민국이 건국되고 운영되기를 원했던 분입니다. 어, 그 꿈은 아직 완전히 실현되지 않았, 않았지만 건국 과정과 그 이후에 국가 운영 과정에서 많이 반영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승만 대통령은 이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 민주공화국이 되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대한민국은 건국이 됐습니다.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는 어, 지속적인 어떤 발전상을 분명히 띠고 있기, 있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 어떤 시대적 이유로 어떤 때는 유보했어야 됐고 또 어떤 때는 더욱더 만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과연 지금 이천이십 년 삼월 오늘 우리 대한민국이 과연 정말로 자유민주주의 국가인가? 저는 여러 번 이 자유민주주의 위기 상황, 자유민주주의 붕괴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것은 자유민주주의가 제대로 구현, 구현된 그런 모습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자유민주주의와는 완전히 거리가 멀어져 버린 것이죠. 형식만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를 내걸고 실제로는 국민들의 올바른 자유로운 정치적인 의사의 형성, 그리고 국민들의 자유로운 상식에 입각한 올바른 정치적 선택, 이것 자체가 사실상 무력화되어 있거나 완전히 형해화되어 있습니다. 있으나 마나한 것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말만, 형식만 민주주의 형식인 보통 선거를 치르고 있을 뿐입니다.
아, 그렇게 된 것은 바로 팔십칠 년 헌법 체제 이후에 이 정치가 점점 양당 독재, 양당 체제화 돼버린 것이 가장 핵심 이유입니다. 두 정당이, 두 정당이, 음, 주요 정당이 돼서 그 정당에서 각각 어떤 선출, 경선에서 선출 과정을 거쳐서 내어놓은 후보, 일 번 후보와 이 번 후보 중에서 한 사람을, 한 사람을 선택하는, 한 사람을 선택하고 국민이 그 사람이 오 년 임기의 대통령이 된다는 것은 국민들에게 정치적 선택이라 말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그것을 가능하게 이런 어떤 반자유민주주의적인, 어, 이런 어떤, 어, 이런 체제, 이런 행태, 이런 양태, 이런 것들을 가져와 버린 것이 바로 고착화된 정치 기득권으로 고착화된 양당, 양당 체제하고 그리고 타락한 언론입니다. 아, 저는 그래서 현재 같은 상황을 양당 독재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양당 독재. 국민들의, 국민들의 진정한 어떤 정치적 의사가 제대로 반영돼서 우리의 손으로 우리의 대표자를 뽑겠다는 그런 어떤 민주주의, 민주주의 이상이 전혀, 어, 실현될 수도 없고 완전히 좌절되어 버린 상태라는 것이죠. 양당이 민주주의 이름을 가지고 좌지우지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양당 독재 상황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공화국, 어, 그 이상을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어, 보수, 보수 정치를 재건함으로써, 어, 보수 정치를 재건함으로써 그 어떤 새로운 어떤 보수 정치 세력이 국민과 함께 손을 잡고, 어, 이런 어떤 자유민주주의의, 어, 어떤 이상, 그 이념을 실질적으로 구현해내야 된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번 대선 그리고 대선 이후에서 가장 중요한 우리 정치의, 어, 제 첫 번째 목표는 보수 정치의 재건입니다. 대한민국은 보수가 제, 보수가 건국했고, 보수가 호국했고, 보수가 부국했고, 보수가 강병으로, 어, 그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나라입니다. 이런 위대한 보수주의 전통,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보수주의 전통을 이어나가서, 어, 정말 보수 이념에 투철한, 대한민국 헌법 이념에, 헌법 이념에 투철한 보수 정치 세력을 재건하는 것, 이것이 지금 우리 정치에서 가장 급선무입니다. 다른 의미는, 어, 사실 이번 대선은, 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어, 평균적인 상식 이하의 사람들이 나와서 대선 후보로 세워놓고, 어, 거기에 선택을 국민들은 강요받고 있는, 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논평의 가치도 없고, 어, 이번 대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제가 육두 문자를 쓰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어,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 중에 핵심은 반공산주의였습니다. 공산주의에 대한 반대. 당시 우리나라가 건국되던 천구백사십팔 년 시기, 그때 당시가 공산주의가 전 세계적으로 맹위를 떨치던, 어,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공산주의 사상으로는 절대로 대한민국을 건국할 수 없다. 대한민국의 공산주의 사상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 아, 이런 확고한 신념을, 어, 이승만 대통령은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반공국가로 건국되고, 어, 지금까지도 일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등등 종북 좌익 대통령들에 의해서 이런 반공국가로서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어, 흔들린 바 있지만은 대한민국이 반공국가, 반사회주의 국가임은 명백합니다. 아, 이것은 우리가 앞으로 줄기차게 북한 체제가 있기 때문에 투쟁해야 될, 어, 그런 어떤 투쟁으로서 계속 우리 국가 정체성을, 어, 유지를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네 번째는 이승만 대통령은 무엇보다 청년 이승만, 십구 세기 말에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에, 초반부터 이승만 대통령은 사실, 어, 조선 왕조 오백이십 년간, 어, 이씨 왕족이 있었는데 그 왕족의 한 일족입니다. 어, 어, 그런 분인데, 음, 이승만 대통령은 청년 이승만 때부터 이 신분제를 타파해야 된다. 일찍부터, 어, 아주 젊어서부터 서구의 그런 어떤 기독교 사상, 또 계몽주의 사상, 서구의 어떤 윤리사상, 자유주의, 아, 이런 것들을 일찍, 어, 받아들이면서, 어, 신분제를 철폐해야 된다. 양반과 평민, 양반과 상놈으로 나누고 신분이 고착돼서 한 번 양반인 사람은 계속 양반, 한 번 평민인 사람은 계속 평민해서, 어, 어떤 사람들은 부귀를 계속 누리고 어떤 사람들은 빈천을 계속 누리게 되는 이런 어떤 신분제는 안 된다. 그리고 남녀 차별에 대해서도 이승만 대통령은 아주 잘못된 것이라는 그런 신념을 청년 때부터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 당시에도 그때는 이미 장년, 노년의 나이에 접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도 역시 평등사회를 어, 건설해야 된다, 이런 확고한 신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대로 제헌헌법에 반영이 돼서, 어, 어떤 어떤 신분 이런 것을 대한민국은 인정하지 않는다. 어, 모든 사람들이, 모든 국민들이 대한민국 국민이기만, 국민이기만 하면 동일한 권리와 의무를 갖는다. 아, 이런 어떤, 어, 신분제가 공식적으로, 어, 우리 민족의 손으로 직접 철폐가 된 것이었죠. 그 이전에는 어, 이제 일본 일제에 의해서 그런 일이 있었지만은 실질적으로 그리고 이념적으로 실질적으로 신분제도가 철폐되고 어, 이것이 이제 가능해졌던 것은 대한민국 건국과 함께였습니다. 어, 이런 어떤 평등주의 사회의 실현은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하고 있고 자유주의 사상의 측면에 서 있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회제도 정책을 설계해 나가는 데 있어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어, 마지막 다섯 번째로 이승만 대통령은 이 나라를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것이냐, 그 발전의 핵심은 교육에 있다. 이것을 청년 시절부터 시작해서 어, 대통령을 계속 하던 그 시기까지 교육에 대해서 엄청난 관심과 많은 어떤 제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어, 국민의 어떤 의무, 교육에 대한 권리, 교육에 대한 의무, 어, 국민학생, 요즘으로 하면 초등학생 육 년간의 어떤 의무교육 이런 것들이 모두 이승만 대통령 의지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교육도 철저히 당시에 시켰습니다. 바로 그래서 건국 사십팔 년에 건국되고 육십 년에 사일구 혁명으로 이승만 대통령이 자진하야하기까지 십이 년의 짧은 기간 동안 당시 육십 년 삼일오 부정선거를 중심으로 해서 사일구 학생혁명에 이르기까지 과정을 보면 중등교육을 받는 중고등학생, 대학생들까지 갖고 있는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이해도와 어, 그런 어떤 신념이 대단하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걸 바로 이승만 정부가 가능하게 했던 것입니다. 결국 그것 때문에 이승만 정부가 무너졌지만 그런 어떤 위대한 업적을 어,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교육을 바탕으로 해서 농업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어, 세계에서 부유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경제적 번영을 위해서는 상업과 공업을 발전시켜야 된다. 아, 이런 어떤 경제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어, 이승만 대통령이 갖고 있던 건국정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건국정신은 어, 최초 제헌헌법에 어, 그대로 반영이 됐고, 그 이후에 우리 대한민국이 국가 운용의 어, 그런 원리가 돼서 어, 지금까지도 이 대한민국이 온갖 역사적 퇴행 세력, 역사적 반동 세력, 종북 좌익 세력 등등 이런 세력들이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고 어, 나라의 어떤 기상을 무너뜨리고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 나라가 그래도 기초가 탄탄하게 유지되, 유지되고 있는 것은 이승만 대통령의 그런 어떤 건국정신, 건국이념, 헌법, 그리고 그걸 승계한 박정희 대통령, 박정희 정부의 어, 부국강병, 어, 그리고 어떤 자유민주주의 기초, 형성, 어, 이런 것들이 바탕이 돼서 어, 광범위한 어떤 중산층, 광범위한 어떤 지식 국민 대중들이 만들어짐으로써 현재까지도 우리가 어, 이 어떤 위기 상황 속에서도 어, 이런 어떤 어, 반격의 기회를, 탄탄한 기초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민주공화국을 정말로 제대로 우리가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굳건한 안보와 어, 더욱더 발전하는 경제, 어, 안보와 경제 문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보수 정치의 재건이 필요하고, 그 보수 정치의 재건을 통해서 새로운 보수 정당, 보수 정치 세력을 만들어내고 국민들과 함께 어, 어, 그런 새로운 보수 정당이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총선, 그 이후에 대선 등에서 승리함으로써 어, 이 나라를 종북 좌익 세력, 그리고 탐욕적인 기회주의 세력, 어, 입만 열면 국민에게 거짓말하고 국민에게, 국민을 사기쳐, 사기치고 국민을 등쳐먹으려는 세력들을 완전히 그들과 싸워서 어, 일소를 해야 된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국민 여러분에 대한 굳건한 신뢰를 갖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자유보수당 창당을 통해서 그러한 작업을 차근차근 해나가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유의 싸움, 그리고 생존의 싸움, 그리고 비급여의 전면급여와 저지를 위해서 건강보험 소위 하나로 정책 총액계약제를 반드시 저지해야 된다는 차원에서 우리 의료계는 목숨을 걸고 싸워서 반드시 이겨내야 합니다.